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울산 온산읍에 있는 터미널 식당입니다. 점심에 인근 직장인분들이 많이 오셔서 식사를 하고 있으며 저렴한 가격에 푸짐한 반찬까지 너무 좋은 구성이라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가격은 8,000원이며 각종 반찬이 날마다 바뀌어서 나옵니다. 제가 방문하였을 때 나온 반찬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방금 보신 누룽지 탕수육, 그리고 각종 쌈과 김치, 생선 껍질 튀김, 메인 메뉴인 불맛 가득한 고기, 여러가지가 있으니 선택 한 가지 하시면 됩니다. 오뎅과 장떡, 그리고 오이 무침과 백김치, 된장찌개, 미역국 등이 나옵니다. 필요한 반찬은 더 달라고 하면 계속 더 주십니다. 오히려 뭐가 필요한 게 없는지 물어보니 더욱 감사하더라고요. 여러분도 시간 나시면 한번 방문해보세요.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